심평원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예, 그 PPT를 보시면 최근 5년간 자동차 보험 진료 분야별 환자 수 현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의과의 경우에는 계속 줄고 있고 한의과의 경우에는 계속 늘고 있는데 그 어떤 상황에서도 이제 한의과 진료 환자 수가 의과 전체 진료 환자 수를 넘지는 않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 PPT 주시죠. 예. 이처럼 전체 자동차 보험 진료비 현황을 진료과별로 비교해 봤더니 2021년부터 진료비 역전 현상이 벌어졌고 그 격차가 점점 심해져서 2021년부터 2024년까지 자동차 보험 진료과별 진료비 현황을 봤더니 한의과는 의과보다 환자 수가 는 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1조 3천억 원 정도의 진료비 지출이 차이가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만큼 한의과 진료 인원이 더 적은데 진료비는 더 많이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장님께서 보시기에는 왜 그러신 것 같습니까?
최근 들어서 그 경증 환자 입원율이 증가하고 체박과 약침술 뭐 등이 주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한의과 1인당 진료비가 높다는 걸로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주목할 만한 점은 이제 한의과 경상 환자의 진료비만 봤을 때도 상승폭을 보면 2018년도에서 2022년까지 거의 112%가 증가했습니다. 18년도엔 4,938억 원이었으면 2020년 2년도에는 1조가 넘는 금액이거든요. 반면에 보시면 양방의 경우에는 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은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연구 용역에서도 이제 다시 한번 강조를 해주셨더라고요. 연구비에 따르면 자동차 보험 한의과 진료에서 환자 1인당 비급여 진료비가 14년도에 한 7만 원 정도 됐다면은 19년도에는 18만 원으로 대폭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그 연구 용역 연구진들이 하고 있는 얘기는 한의과에서 고가의 비급여 항목을 중심으로 진료가 이루어지면서 진료비 상승을 견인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원장님, 다양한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경증 환자의 한의과 진료비 상승이 전체 자동차 진료비 상승의 원인으로 작용하는 것 같기도 한데 동의하십니까?
예, 경증 환자 진료비가 상당히 영향을 미쳤다고 봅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5년간 자동차 보험 진료비 연평균 한 3.7% 증가했거든요.
예.
의과는 연평균 3.9% 감소했습니다. 반면에 한의과는 연평균 11.7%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그거와 직접적인 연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다음 PPT 보시면은 23년 기준 의과와 한의과의 자동차 보험 심사 결정의 1위 병원들의 어떤 진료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좀 살펴봤습니다. 어떤 주요 상병명이 진료가 되었는지. 그래서 의과에 보시면은 두개내 손상, 골절, 복강내 기관 손상, 목부위 신경 척수의 손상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원장님 보시기에는 어느 쪽 의료 행위가 환자의 생명과 핵심 신체 기능을 보존하는 데 더 직접적인 연관관계가 있다고 보십니까?
예, 당연히 뭐 두개내 손상이라든지 대퇴골 골절, 요추 골절 이런 것들이 뭐 중점도가 높다고 봐야죠.
예, 맞습니다. 환자의 생명과 직결된 필수 의료 행위들이 제대로 평가받는 체계를 만들겠다고 한 게 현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의료개혁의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자동차 보험 진료 부분에 있어서도 이런 방향성이 고려돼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원장님, 현재 자동차 보험 진료 수가 기준은 국토교통부가 만들고 심평원은 그 기준에 따라서 심사만 하고 있죠.
예, 지금은 국토부가 만들고 우리는 심사만 하기 때문에 뭐 이거 할 수 있는 권한이 제한적입니다.
예. 원장님, 심사평가원에서 자동차 보험 관련 심사 기준을 직접 만들어야 한다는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심평원의 생각은 국토부에서 <clears throat> 분쟁심의위원회가 있는데 분쟁심의위원회에서 자동차 심사 기준을 추가해서 규정을 만들어서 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저희들을 볼 때는 좀 전문가들이 모여서 하려 그러면 심평원에서도 좀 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자동차 보험의 경우에는 건보와 별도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결국엔 자동차 보험에서 이런 비급여 진료가 특히나 경상에서 많이 증가하게 되면 결국에는 의료나 진료 행태에 왜곡이 생기고 필수 의료로 가는 인력이 줄게 되는 건 맞기 때문에 심사평가원에서 이런 전문 심사 전문가들이 분쟁심의위원회에서 심사 기준 재개정 심의 과정에 참여함으로써 진료비 심사상 문제 항목들을 다시 이제는 반영을 하게 되고 문제점을 찾아내고 그런 것들 노하우를 적용하는 게 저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의학적 임상적 근거가 명확하게 제시되어야 되는 부분이고 일치하지 않는 진료 행위는 제한되어야 되는 거고 보험 적용에 있어서도 배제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의과에서 첩약, 약침 등 두세 가지 이상의 고액 비급여 한방진료 치료를 한꺼번에 시행하는 소위 세트 처방들이 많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심평원에서는 조금 파악은 못하고 계신 건가요?
그거는 지금 뭐 많이 세트 청구가 되는데 그거는 그 자동차 보험하고 우리 건강보험하고 달라서 건강보험에서는 비급여일지라도 그쪽은 급여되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종 세트 처방에 관련된 거는 일부는 뭐 지금 국토부에서 기준을 하나 만든 게 있는데 전체적으로 다종 세트에 대한 기준을 명확히 만들어야지 그게 제대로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결국 심평원에서 자동차 보험 관련 심사 기준을 직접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러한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절차들이 마련돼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합리적 제도 개선 방안에 대해서 종합 국감 전까지 좀 의원실로 보고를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